오늘은 최근에 최신 업그레이드된 학사장교 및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의 면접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의 저자는 실제 군 면접관 출신이신 공단기 학원의 장교 부사관 군무원 대표 교수인 장지권 교수님입니다. 십오 년 이상 수많은 제자들을 장교 부사관 군무원 사관생도 등으로 합격을 시킨 군 전문가로서 장지권 교수님의 면접 합격 노하우가 꿀팁이 꼼꼼하게 정리된 실전 군 면접 자료입니다. 이 최신 면접 자료의 첫 번째 특징은 최근 학사장교 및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기출문제로만 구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예로 최근 수단에서 한국 교민을 구출한 프로미스 작전 내용과 아프가니스탄의 미라클 작전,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질적으로 어려워하는 안보관과 국가간 그리고 대적간의 명확한 답변 내용, 또한 북한의 미사일과 핵 도발을 차단하기 위한 최근 신설된 한미일 핵우산 정책 등 군 관련 자료가 대폭 포함이 되는 등 오십여 개 이상의 실제 면접장에서 가장 잘 나오는 기출문제와 각종 꼬리물기와 도발 질문에 대한 대응 답변까지 다년간 군 면접관 출신인 장지권 교수님의 전문적인 견해로 꼼꼼하게 작성한 군 면접관도 감동할 모범 정답안을 이메일로 즉각 제공합니다. 이 면접 자료는 학원을 다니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면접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와서 급하게 면접 준비를 해야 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고품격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 주 이상 면접 기간이 남아있는 분들은 장지권 교수님의 일 대일 족집게 맞춤 면접 수업을 신청하시면 전국 어디서든 본인의 꼭 맞춘 일 대일 수업을 통해 보다 전문적으로 본인만의 면접 답변 준비와 발표력 향상 수업을 해드리니 꼭 신청하셔서 면접에서 경쟁자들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고득점을 받아 합격하시길 바랍니다.